이번에 슬라임 3진이 나왔다고 해서 왕비의 고공비행 클리어 해보랍니다. 먼저 첫 번째 스테이지는 1페이지만 출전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 덱은 이렇게 사기캐들로 가득 채웠습니다. 빨적 고방만 잘 챙겨가시면 어렵지 않게 클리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출격 조건에 1페이지만 가능하게 해놓은 것들이 몇몇 있는데 1페이지 말고 2페이지만 가능하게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간혹 합니다. 1페이지에 양콤들 넣고 싶어서 너무 쉬워서 안 하는 거겠죠? 이 스테이지는 제한 없이 가능합니다. 제 덱은 이렇게 했는데 솔직히 1스테이지보다 2스테이지가 더 쉬웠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사기캐들을 사용했는데 흑타냥, 해롱마 조합이 너무 사기였습니다. 게임하는 동안 따로 코멘트할 부분이 없어서 녹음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양이 슬라임 3진을 획득하였고 바로 진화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슬라임 3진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